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을 보고 있는 해외 동포 여러분, 자유공화당 조원진 대표와 김문수 대표를 비롯한 우리 당원 지도부 요원들이 3년 전 불법 사기 탄핵을 마무리 지은 이 헌법재판소 앞에 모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날 이 땅의 법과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결연히 싸우다가 순국하신 5분의 열사님을 추모하면서 그날의 진실을 국민들에게 알리고 끝까지 이 진실이 규명되고 정의가 회복되는 그날까지 자유공화당 동지들은 국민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다는 각오를 다지는 기자회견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3년 전 오늘 이 시각 전국에서 몰려든 수만 명의 애국 동지들이 전날 저녁 차디찬 이 아스팔트에서 노숙을 하면서 밤을 지새웠습니다. 많은 애국 국민들이 그래도 마지막 자유 대한민국의 보루인 이 헌법재판소를 믿고 있었습니다. 최소한 6대4 정도로 탄핵이 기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들려온 소식은 8대 빵으로 탄핵된다는 기가 막힌 비보였습니다. 그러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분노한 애국 시민들이 이 헌재를 향해서 돌진을 했습니다. 그날 저와 이 조원진 대표는 단상에서 그 현실을 직접 목격을 한 사람입니다. 얼마 안 있으니까 5분이 현장에서 숨을 거뒀다는 소리와 함께 수많은 애국 시민들이 부상을 당해서 후송을 되고 있고 앰뷸런스가 들락날락하는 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휘부의 마이크를 빼앗아서 흥분한 애국 국민들을 진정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해산을 시키고 그날의 슬픔을 우리는 묻고 언젠가는 반드시 이 태극기 애국 국민들에 의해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자고 호소하면서 결의를 다지면서 그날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 썩어빠진 언론, 그날의 진실을 한 줄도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3년이 지난 오늘까지 우리 조원진 대표가 국회에서 진념 행자부 장관을 대상으로 그날의 진실을 알리면서 원인 규명과 보상 그리고 책임자 처벌을 당부를 했습니다. 진념 장관은 신성한 국회 현장에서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까지 이들은 이런 방구도 없습니다. 적어도 4.19 이후에 애국 국민들이 시위 현장에서 가장 많이 피를 흘린 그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까지 한 줄 진실 보도도 없습니다. 헌법재판관들에게 경고합니다. 많은 법학자들, 심지어 헌법재판소 내에 관계자들까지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절차적 불법이고 헌재의 법과 규정에 위반했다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재심의위원회를 구성해서 올바른 판단을 해줄 것을 촉구합니다. 만약 이와 같은 조치를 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그 자리를 꿰차고 앉아 있으면 여러분들은 또 마찬가지 또 한 부류의 국민 세금을 빨아먹는 기생충에 불과한 사람으로 역사에 기록될 겁니다. 창피하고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에 대해서 절차와 그 내용에서 재심을 해서 국민들에게 밝혀줄 것을 오늘 요구합니다. 문재인 주사파 정권에게 요구합니다. 지금이라도 그날의 진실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해서 보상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거대 야당인 미래통일당에게, 미래통합당에게 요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천일이라는 옥중에 계시면서도 이 나라의 안위를 걱정해서 지난주에 당신들을 중심으로 하나로 뭉쳐서 이 자유대한민국을 구해내달라는 정말 자기를 탄핵한 당신들에게까지 그 마음을 놓고 호소를 하는 뜻을 전해왔습니다. 지금이라도 박근혜 대통령 적박 석방과 탄핵 무효를 위한 재심 청구를 헌재할 것을 요청합니다. 만약 그러지 않으면 당신들은 영원한 보수 우파를 배신하고 자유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역적 반역 세력으로 역사에 남고 국민의 심판을 받을 겁니다. 언론에게 당부합니다. 3주년인 오늘 이 언론 한 군데도 오지 않았습니다. KBS만 시청료 받습니까? MBC 연합방송 대다수 언론기관들이 국민의 세금으로 마련된 기금을 받아서 호의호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정론 집필을 적어도 3주년 맞은 오늘 석간 아니면 내일 조간이라도 한 줄 올바른 기사를 써줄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다시 한번 그날 자유대한민국의 법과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살아와신 5분의 애국열사님들의 명복을 빕니다. 정의롭게 투쟁한 애국 국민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우리 자유공화당은 끝까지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낼 겁니다. 이 자유대한민국의 법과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싸울 겁니다. 저희 자유공화당을 지켜주시고 응원해 주실 것을 당부합니다. 감사합니다.